뚜아뚜지, 너희들 여기 왜 온지 알아?
어? 왜?
예콩이 동생 만나러 왔어.
케이크다. 근데 아기 삼촌이랑 똑 닮았던데요?
어. 어, 봤어?
네.
뭘로 봤어?
사진으로요.
아, 그래? 예주야, 뚜아뚜지도 예주 동생 사진으로 봤대.
왜? 근데 삼촌이랑 똑 닮았더라.
아, 진짜?
어, 코가
그러면 예쁘다는 거예요? 안 예쁘다는 거예요?
조금 조금 예뻐요. 조금.
예주야, 너는 예주 동생 아빠 닮은 거 같아? 엄마 닮은 거 같아?
엄마.
엄마?
어, 여자잖아. 그러니까 엄마.
아, 그게 어딨어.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보지, 갓난애기.
어, 아이, 갓난애기. 갓난애기. 갓난애기는 말 못하잖아.
맞아.
갓난. 아기.
응애, 응애, 응애만 할 수 있어. 응애, 응애만.
응애응애해서 말할 수 있어? 우리?
어, 응, 애만 할 수 있어. 응과 애만.
응애, 응애! 이렇게 말했어.
맞아.
아, 응애예요.
어, 토하는 거, 토하는 소리 같아. 아, 눈 떴다.
음.
아, 아, 아빠가 안 보여.
아가 안녕 해야지.
오.
아가 아니야. 엄청 조그맣다.
삼촌 닮은 것 같아?
누구 닮았어?
아니? 가까이서 보니까 안 닮은 거. 이거 내 애기야.
삼촌 완전 닮았는데?
수아야, 그럼 누구 닮은 것 같아?
아무도 안 닮은 걸.
아무도 안 닮았어.
그냥 기억이 나.
너무 예쁘다. 어떡해.
아, 나도.
아, 예쁘다.
아이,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저저야, 응? 내가 키울 거니까 너희들 키우지 마.
<laughs> 네가 키울 거야?
너 안 키우긴, 너 안 키우기만 해.
두고 보자. 두고 보자.
<laughs>
응. 응.
엄마, 엄마.
어, 안녕하세요.
아이고. 고생 많았다, 진짜.
고생 많았어.
얘기 들었어. 소리 많이 질렀다고.
물 좀 한 잔 주세요. <laughs>
이거 다 누구야?
어, 왜 이렇게 뭐가 마음에 안 드나 본데?
애기 모델.
<laughs>
어, 나 몰라.
뭐가 마음에 안 드나 봐.
너희들이 마음에 안 드나 봐.
<laughs>
아니, 더 태어나야 돼? 그냥만 태어나는 거야.
가자.
그, 근데 예전에 쌍둥이 둘 생겼네?
간다. 응.
쌍둥이 생겼네?
<laughs>
안녕. 안녕. 보고 싶을 거야. 예주, 너 언제?
뚜아야, 뚜지야. 예콩이 동생이 이거 너희도 와서 고맙다고 선물 줬어.
응?
예콩이 동생이.
이만한 걸?
응.
네. 아니. 이게 뭐냐? 어머. 잠깐만. 잠깐만. 어, 이거 내 동생이 준 건데. 이거 나랑 똑같은 거 나왔어.
어.
우와, 유니콘이다! 유니콘! 예콩이 동생아, 고마워. 우와, 근데 이거 완전 무겁다!
아니, 아빠 궁금한 게 있는데, 너네가 예콩이 동생한테 그거 받았잖아.
응.
그럼 나중에 예콩이 동생한테 뭐 해줄 거야?
응.
기저귀 갈아주는 거 어때?
기저귀 갈아주고.
나중에 하루 너희들이 예콩이 동생을 하루 돌봐주는 거야. 어때?
아, 싫어. 알겠어.
<laughs> 왜 싫어?
나는 껴!
왜 싫어?
안 돼.
왜?
내가 돌볼 거냐.
왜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예콩이 동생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?
있어요.
뭐요? 뭐 있어요?
있어요.
뭐 있어요?
고마워. 고마워, 선물 줘서.
가자!